반갑습니다. 우리 잠실 제일가족 여러분, 오늘도 복된 하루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찬송가 195장 같이 찬양하시겠습니다.
성령이여 우리 찬송 부를 때 진심으로 찬양하게 하소서.
성령이여 우리 기도드릴 때 우리 곁에 계셔 일러주소서. 성령이여 우리 성경 읽을 때 그 속에서 빛을 보게 하소서.
성령이여 우리 전도할 때에 지혜로운 말씀 주시옵소서.
성령이여 우리 겸손해져서 우리 주와 같이 되게 하소서.
오늘은 수요일입니다. 우리가 함께 기도할 제목은 가정과 가족 그리고 생업을 위해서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은 에베소서 6장 18절입니다. 같이 봉독하십시다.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아멘. 에베소서 6장 18절을 본문으로 하여 말씀을 묵상한 지 5번째 되는 시간입니다. 여기서 사도 바울은 기도 생활에 대하여 권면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 이 짧은 한 절 속에 기도에 대한 거의 모든 가르침이 담겨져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가 묵상해온 말씀은 모든 경우에 기도하라, 그리고 모든 종류로 기도하라, 성령 안에서 기도하라, 그리고 늘 깨어 기도하라는 말씀이었습니다. 자, 오늘은 그 마지막이죠. 여러 성도를 위하여 기도하라. 오늘은 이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우리 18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아멘. 여러분, 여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이 말씀 가운데 성도란 과연 누구일까요? 여러분, 성도라는 것은요, 주님을 믿고 따르는 사람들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사도 바울은 지금 여러 성도, 즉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라고 권면하고 있는 것이죠. 다시 말씀드리면 이 말씀은 기도의 지평을 좀 넓혀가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기도는 지극히 개인주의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의 기도를 한번 잘 살펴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언제나 주로 내 개인적인 문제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열심히 기도를 합니다. 그러다 보니 내 기도 속에 다른 사람들을 담아내지를 못합니다. 기껏해야 가족이나 내 부모를 위해서 기도하는 정도지 모든 성도를 위해서는 잘 기도하지를 않습니다. 물론 개인적인 기도 생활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사탄 마귀와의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시려면 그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라는 거예요.
우리 모두는 모든 성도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는 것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도요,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에 제자들에게 뭐라 그랬죠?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개인적인 기도 생활을 강조하신 것이 아니라 함께 기도해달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함께 기도하는 것, 이것을 요청하신 말씀입니다. 시내산의 금송아지 사건 이후에 만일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중보하지 않았다면 하나님의 진노하심으로 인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자리에서 모두 진멸되고 말았을 것입니다. 자, 이와 같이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 이것이 바로 중보 기도입니다. 자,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 모든 성도들을 위해서 중보 기도할 것을 요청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럼 어떤 분들이 이렇게 이야기할지 모르겠습니다. 내 자신을 위해서 기도하기에도 시간이 부족한데 어떻게 모든 성도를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느냐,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물론 여러분, 산술적으로는 맞는 말입니다. 한 사람을 위해서 1분씩만 기도해도 내가 알고 있는 모든 성도 이름을 하나씩 불러가면서 기도하려면 아마 하루 종일 걸려도 다 하지 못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성령 안에서 성령의 도우심을 받아가며 기도해야 하는 것이죠. 우리가 기도하는 중에 특별히 성령께서 우리 마음속에 기도가 필요한 사람들을 생각나게 하실 때가 있습니다. 자, 그럴 때 그 사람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면서 중보 기도하시면 됩니다. 나에게는 한 사람을 위한 기도일지 모르지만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함께 기도한다면 그것이 바로 모든 성도 사람들을 위한 기도가 되는 것이에요. 또 어떤 분은 그럽니다. 내가 그 사람 사정을 잘 알지 못하는데 어떻게 그 성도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 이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 여러분, 물론 그렇기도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그 사람의 형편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한다고 해도 상관이 없어요. 왜냐하면 그 성도의 본질적인 문제는 우리보다는 하나님께서 더 잘 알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떤 문제를 어떤 방식으로 해달라고 요청하는 것이 중보기도가 아니에요. 그 성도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하는 것, 이것이 바로 중보기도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잠실제일가족 여러분, 우리 중에 다른 사람들의 기도 후원을 필요로 하지 않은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특별히 영적인 싸움에서 승리하기 위해서는 다른 성도들의 기도 후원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그러므로 오늘부터 모든 성도를 위한 중보기도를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잘 알든지 잘 알지 못하든지 성령 하나님께서 기도가 필요한 사람들을 우리 마음에 부어주실 때에 그 성도를 위해 기도하십시다. 여러분 모두 서로를 위한 중보기도할 때 사탄 마귀의 시험을 넉넉히 이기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은 새로운 출발을 위해 기도하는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돌아봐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그동안 섬겼던 직장을 내려놓고 다른 길을 찾는 가정들이 있습니다. 자녀들이 자라고 여러 가지 경제적 필요 가운데 실직의 어려움을 겪는 가정들을 기억하시고 이들에게 세상을 섬기고 가정을 돌볼 수 있는 기회와 능력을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새로운 사업을 시작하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창업에 대한 기대와 걱정이 함께 있지만 소망 가운데 나아가게 하시고 좋은 사람들과의 만남을 허락하셔서 거래처와 또 좋은 고객들과 좋은 관계를 만들어갈 수 있도록 우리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중요한 결정의 순간에 그들에게 지혜를 주시고 또한 정직한 경영과 사업 운영을 통해 그 삶의 자리에서 주님의 향기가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잠실제일의 가족들을 기억하시고 저들의 삶에 함께 동행하시어 은혜가 충만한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